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 시에는 사 일째 계속해서 폭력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약탈과 방화, 그리고 도로 점거, 어, 경찰차에 불을 지르고 또 여기 무인 택시들이 있습니다. 아, 아리조나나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시험용으로 무인 택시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에 불을 지르고, 어, 그런데 이 모든 사태가 아, 막을 수 있는데도 민주당 정치인들이 일부러 이것을 조장하는 듯한 인상이 강하게 시위가 계속되고 약탈이 되는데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결과가 이렇게 큰 일로 번졌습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 군통수권법에 매우 이례적인 조항이 타이틀 텐이라고 해서 십 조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주방위군은 원래 주 소속의 군대입니다. 연방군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평소에 주방위군은 영어로 내셔널 가드라고 하는데 백 퍼센트 주지사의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주의 군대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것을 연방의 대통령이 동원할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아, 그게 뭐냐면 연방의 물적, 인적 자원이 위험에 처해 있거나 또는 연방 재산이 위험에 처해 있을 경우, 또는 어, 그 미국의 안전이나 미국의 치안이 불안하다, 미국의 법과 질서가 무너진다라고 했을 경우 그 주에서 경찰력으로 되질 않고 주 방위군을 동원해야 할 시에 주지사가 그것을 무시한다거나 그 강력한 주군을 동원하지 않을 경우 미국의 연방 대통령이 주지사를 바이패스해서 직접 주군의 동원령을 내릴 수 있는 조항이 미 군 통수권 법 십 조입니다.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예외 조항에 의거해서 캘리포니아 주방위군을 주지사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어, 지금 삼백 명이 엘에이시에 투입이 됐고, 어, 천칠백 명이 대기 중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어, 이 샌디에고의 캠프 펜들턴에 가면은, 어, 유에스 Marine, 미 해병, 어, 현역 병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 엘에이에서 남쪽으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에, 바로, 어, 샌디에고에 있는 미 해병에게, 미 국방장관 핏 헥세스가 준비 태세를 갖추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샌디에고의 현역 해병 오백 명이 준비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자, 물론 이 현역 해병이 투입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급박한 사태가 엘에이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엘에이에서 약 삼십 마일 정도 남쪽으로 떨어져 있는 오렌지 카운티인데, 이쪽은 매우 평화스럽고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이 완전히 다른 나라 다른 별에서 일어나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을 가질 정도로 평화스럽습니다. 그런데 엘에이는 지금 완전히 전쟁터입니다. 아, 영상을 잠깐 보시고 돌아오시겠습니다.
I'm gonna sue you, buddy. You got my penis. You're a rapist. I'm seventeen. You got my dick. You got my
자, 여러분들 비디오 보셨죠? 이게 지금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물론 이 비디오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는, 어, 일반 그냥 선량한 시민들도 있고, 어, 그냥 구경하러 나온 구경꾼들도 있고, 또 불법 체류자 그 옹호 단체에서 평화적인 시위를 하러 나온 사람들도, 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까만 그, 어, 마스크나 이런 것으로 머리통까지 다 싸매고 안티파 복장을 한 사람들이 보도에 따르면 이제 무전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서로, 어, 연락을 하고 또 리모트 컨트롤 장치를 통해서 그 불을 지르고 이렇게 했다고 해요. 물론 이제 미국의 에프비아이하고 국토안전부에서 이런 것을 다 지금 기록을 하고 증거를 계속해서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게 지금의 그 현실인데, 제가 너무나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어, 이 캘리포니아의 우리 한인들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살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 약 이백오십만 정도의 우리 한인들이 살고 있는데, 이 남캘리포니아에만 좋기 백만에서 백오십만 가까이 될 거로 이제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한인들이 이 캘리포니아에서 일어나는 일이 미국 전체에서, 어, 그 정상적인, 여기가 미국의 에, 그 스탠다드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수십 년을 살아도 그 동부에서만 살았어요. 뉴욕하고 매사추세츠에서. 지금 제가 이쪽으로 이사 온 지가 일 년이 안 되는데 한 십일 개월 정도 되는데, 여기 와서 그 일어나는 모든 사태를 보면 다른 미국의 사십구 개 주에서는 비정상적인 일이 여기서는 지극히 정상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태어나고 자란 우리 이 세 애들도 캘리포니아에서 이 그 비정상적인 극좌주, 완전히 사회주의에서 공산주의로 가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가 정상으로 착각하는 우리 이 세들도 상당히 많아요. 매우 애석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첫 번째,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그 남자가 여자 화장실이나 여자 탈의실이나 여자 목욕탕에 들어가도 이게 합법입니다. 아, 제가 그 드리는 말씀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근데 사실입니다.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되냐면 두 가지 경우인데, 하나는 내가 지금 트랜스젠더라고 주장을 하면 돼요. 나는 성을 바꿨다. 아, 그 남자였는데 여자로. 또 하나 경우는, 어, 성을 안 바꿨어도 나는 지금 트랜스젠더 주사를 맞고 있고 나는 내 생각에 내가 여자라고 생각한다. 그 남자 성기를 달고 있으면서 어, 자기가 여자인 거로 생각하고 나는 여자로 행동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어, 그래서 실제 사례도 많습니다. 그런, 아, 사람들이 여자 그 미장원, 또 여자 그 스파 마사지 하는데 이런데 탈의실 이런데 들어가 가지고 어, 완전히 나체로 다녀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에, 소송을 해가지고 이런 놈들이 다 이겨요. 본인이 여-, 여자라는데 이게 캘리포니아의 지금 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러분들의 자녀, 어, 만 십사 세만 넘으면 학교 갔다 와가지고 엄마 나 남자인데 여자 하고 싶어, 나 성기절단하고 주사 맞고 트랜스젠더 될래 그러잖아요. 그걸 엄마 아버지가 아 그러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불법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어, 자식의 의견을 존중해야 되는 게 합법이고 자식의 의견에 반대하면 불법이에요. 만약에 이 아이가 엄마 아빠가 그런 거 하면 안 돼, 못 써라고 얘기한 걸 듣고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얘기하거나 경찰서에 가서 얘기를 하면 바로 어, 이 자식의 친권을 뺏어갑니다. 캘리포니아 법에 의해서. 그래서 부모는 이 다시, 자식들을 못 봐요. 그리고 자식은 수용소에다 가둬놓고 정부가 그 성기 절단하고 주사 맞춰가지고 그 이 정부 돈으로, 어, 트랜스젠더로 성전환을 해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게 미서, 믿어지세요? 이게 합법이에요. 캘리포니아 하원과 캘리포니아 상원을 통과해서 개빈 뉴섬 주지사가 사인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계속 민주당만 뽑습니다. 거짓말을 계속하는 극좌파, 한국이랑 똑같아요. 한국의 민주당이랑. 듣기 좋은 감언이설로 계속해서 사기를 치는데 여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어, 어, 제가 추, 추측건대 그 캘리포니아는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한국보다. 한국은 뭐 한 그 국민의 사분의 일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이걸 진정으로 믿고 문재인이라든가 이재명이라든가 이런 그 극좌 공산주의로 가는 사람들이 입으로 민주주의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죠. 캘리포니아는 훨씬 더 많습니다. 아, 여기는 어, 한 육십 퍼센트, 어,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인 거는 틀림없고, 어, 그런데 이제 캘리포니아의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 중에서도 전부 다 그렇게 정신 나간 사람들은 아니고, 어, 연세가 좀 드시고 한 분들은 이 캘리포니아의 민주당을 지지하는 게 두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셜 프로그램에서 뭘 많이 공짜로 나눠준다고 하니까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어, 그 옛날 민주당인 줄 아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케네디 이전에 그때 당시에 민주당은 진짜로 좋은 민주당이었습니다. 아, 좌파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니고, 어, 아주 그 아름다운 liberalism을 가지고 올바른 정치를 하되 사회적으로 약간 소외된 층에 좀 혜택을 좀 더 주자 하는 그런 정도의 에, liberal한 민주당이었어요. 어, 근데 그것은 오십 년, 육십 년 전이지 지금은, 어, 미국의 민주당은 완전히 극좌로 가는, 어, 그러한, 어, 그 빨갱이 비슷하게 가는 그러한 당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착각을 하는 거죠. 이 캘리포니아도 큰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너무나도 풍요롭고 모든 자연 환경이라든가, 아, 그런 게 너무너무 좋은 세월이 오래되다 보니까 오만 방자해지고 방종의 극치를 이루다 보니까, 아, 그 위선자들, 아, 민주주의 한다고 위선 떨고 거짓말하는 개빈 뉴섬 등 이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놀아난 거예요. 많은 대중이. 지금 그런 현상이 한국에서도 생기고 있어서 매우 가-, 가슴 아픈 일인데, 아무튼 트럼프 대통령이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어, 그 미국의 법과 질서를 다시, 에, 바로 잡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어느 선을 딱 넘으면 그것은 당연히 연방 공무집행 방해로 수갑을 채워버릴 수 있습니다. 개빈 뉴섬도, 어, 캐런 베스도. 근데 이 두 인간들이 매우 생쥐같이 약아가지고 그 직전까지만 가서 약을 올리고 그 선을 딱 그 넘지는 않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인 바람은, 어, 이 개빈 뉴섬이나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 또는 둘 다 수갑을 차고 이제 감옥에 가는 꼴을 봤으면 좋겠는데, 물론 뭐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는 두고 봐야 되지만 가능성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을 분수령으로 해가지고 이 사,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데 에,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 제가 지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하루 이틀 더 지나면은 어, 이 캘리포니아 완전히 좌파에서 공산주의로 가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 그리고 많은 어, 주민들은 그게 무슨 헛소리냐라고 하면서 어, 이 아름다운 민주주의가 아, 진행되고 있는데 에, 무슨 공산주의냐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고, 그러나 아, 이것은 거의 그 전체주의 사회로 가는 게 캘리포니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내서 불법 체류자를 먹여 살리는데 쓰고 있죠. 어, 그 합법적인 미국 시민이나 영주권을 가진 사람들은 은행에 돈이 조금만 있어도 어, 혜택이 없습니다. 보험이 없어가지고 자기 돈으로 병원 다니고 애기 낳고 하는데 크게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불법 체류자들은 집도 그냥 주고 보험도 그냥 주고 메디칼이라고 하는데 애기도 그냥 낳고, 불법 체류자가 들어와서 애 낳아서 미국 시민권 만들고 모든 혜택을 다 받는데 그 돈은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세금 내는 사람들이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어, 미국에서 열심히 살면서 세금 내시는 이런 분들 어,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선거 때마다 공화당을 찍어주시면은 어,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아, 물론 요원한 얘기입니다. 사분의 삼 절대다수가 상하원을 지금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지만, 그러나 과거에 한때는 여기는 공화당주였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판단력이 흐려지고 너무나도 풍요로운 나머지 오만방자가 극에 이르다가 아, 이렇게 민주당의 감언이설에 이제 빠진 그런 예가 미국의 캘리포니아입니다. 애석하게도 한국이 그거를 닮아가고 있는 게 마음이 아플 뿐인데, 자, 엘에이 사태 좀 며칠 같이 지켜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